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넷째 날 수요일, 말씀의 제목은 주의 포도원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방 땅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 다시 올 수 있도록 하시고 또 그들을 인하여 옮겨 심은 포도나무처럼 비유하여 하나님께서 가꾸시고 돌보시는 참으로 농부로서 오늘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포도원에 이 심겨진 이 나무처럼 우리 주님 주의 손길에 늘 감사하게 하시며 주의 돌보심의 그늘 아래서 오늘도 정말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보살핌 안에서 생애하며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주의 포도원의 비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어떤 말씀들의 은혜를 얻으시고 계십니까? 시편의 말씀은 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종종 자주 읽히고 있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참으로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자비와 인애와 공의의 모든 판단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언제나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 모두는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시편 80편의 말씀 속에는 주의 포도원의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고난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탄원하는 기도입니다. 이 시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본문에는 12지파들 가운데 특별히 요셉, 에브라임, 베냐민 그리고 므낫세 등의 이름들이 거론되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북쪽 이스라엘의 패망과 관련된 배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추측을 하게 합니다. 바로 이런 추측들이 옳다면 이 시의 역사적 배경은 앗수르에 의한 북쪽 이스라엘의 패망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 나타난 요셉과 에브라임, 베냐민 그리고 므낫세 이 지파들은 다 하나같이 북방 이스라엘 쪽의 땅을 차지한 족속들이 되었기 때문에 참으로 그렇습니다.
이 시는 시인의 탄원에 대하여 동일한 구원의 길이 세 번 반복하여 제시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인의 탄원의 내용은 주제의 변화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표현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탄원에 대한 구원의 길은 주의 얼굴빛으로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80편에서 계시하고 있는 구원의 길은 주의 얼굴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바로 이스라엘과 하나님 관계를 세 가지로 정의하는데, 정리하기를 목자로 그리고 왕으로 표현한 후에 또다시 바로 우리 하나님을 농부로 묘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시편 80편 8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그렇게 나타납니다. 특별히 시편 80편 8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라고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바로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됨으로부터 해방되어서 약속의 땅에 들어온 것을 농부가 애굽 땅에서 한 그루의 포도나무를 가져다가 약속의 땅에 심은 것으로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포도나무를 가져오기 전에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해 놓습니다. 포도나무 옆에 모든 고랑을 파고 물을 줄 수 있는 준비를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땅도 다 파놓고 거름도 다 준비해 놓고 나무를 심을 준비를 해 놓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됨으로부터 건져주시고 바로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하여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던 모든 족속을 다 내어 쫓았다라고 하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땅에서 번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시편 80편 10절과 11절에서는 말하기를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늘의 백양목 같으며 아름다운 백양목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산은 이스라엘의 북쪽을 가리키고 바다는 지중해, 다시 말하면 서쪽을 가리키고 강은 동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문에서 산, 바다, 강 이 단어들이 등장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의 땅의 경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시편 80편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이 놀라운 축복을 지키지 못합니다. 복된 삶으로 부르심을 받은 이스라엘이 그 복을 상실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죄를 범하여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그의 축복을 상실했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죄를 범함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떠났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대적들의 침략을 허용하심으로 이스라엘로 하여금 황폐케 하신 것입니다. 시인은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며 탄원하는 것이지요. 시편 80편 12절 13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담이 되어 주실 때 어떤 대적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로부터 보호의 그늘을 거두어 가실 때도 있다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도 동일하게 기억하여 깨닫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백성들로부터 보호의 그늘을 거두어 가실 때 바로 그들이 죄를 범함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떠났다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바로 그러하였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할 수 있는 어리석음 가운데 가장 어리석음, 바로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3절에 수풀의 돼지와 들짐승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모든 존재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호 그늘 아래서 떠나는 순간부터 대적들의 공격에 무방비 상태가 된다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늘 안에 우리는 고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분의 보호의 날개 아래 거하야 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구원의 손이 주께 있음을 알고 그 앞에 나가서 구원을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두 가지 이유를 들어서 하나님께 자신들을 구원해 주기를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주께서 심은 포도나무라고 하는 사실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에는 하나님의 소유인 이스라엘이 버림받는 것은 하나님께 손해가 된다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형통함은 하나님께 영예가 되지만 이스라엘의 황폐함은 하나님의 이름에 누를 끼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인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탄원하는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을 고통에서 구해달라는 의미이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을 회복시켜 달라고 하는 그 이야기에 가깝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바로 이 같은 탄원이야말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구원을 탄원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던 또 다른 하나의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스스로 죄를 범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의 면책을 인하여 망하오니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있는데 바로 그 이야기는 18절에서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 말, 바로 이 말은 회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이처럼 이스라엘이 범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자비를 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19절에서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발 우리를 한 번만 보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향할 때에는 언제나 이처럼 구원을 탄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치실 때에 모든 어둠들은 다 물러갈 것이고 어두움 가운데서 생명을 잃어가던 것들은 다시 다 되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진 듯하고 고통을 경험하는 가운데 고민하던 시편 기자는 그들을 돌이키시는 그분의 은혜의 약속 가운데에서 소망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향하시는 자로 그때가 대적들에게는 패망의 날이 되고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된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의 좌절과 슬픔과 깊은 고뇌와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들, 어두움 가운데 있는 우리를 다시 건져내셔서 그분의 얼굴빛을 우리를 향하여 돌이키실 때 우리는 밝은 광명 가운데서 거하게 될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두움의 죽음의 상태에 있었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던 우리의 삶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죽었던 생명도 다시 소생의 기운을 얻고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기억하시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뽑아온 포도나무였습니다. 그 포도나무가 바로 가나안 땅에 새로 심겨짐으로 인하여 그곳에서 잘 자랐어야 할 것인데, 그러나 그들은 그 가나안 땅을 함부로 멸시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그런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보호의 그늘을 다 거두어 버리시고 그들을 내버려 두시고 죄 가운데 그저 내버려 두신 바로 그 말씀처럼 상심하고 상실된 가운데 그들을 내버려 두실 때 그들은 참으로 그들이 육신 가운데 거하게 되고 육신의 정욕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간절히 간구해야 할 것은, 오늘 우리는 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다 애굽 땅에 심겨졌던 포도나무 같은 그런 존재였지만, 이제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그 포도나무 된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우리를 거하게 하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진리 안에 거하게 하시고 진리를 행하며 예수님 오시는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게 하는 귀한 기별로 인하여 다시 우리를 살게 하고 희망 가운데 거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함께 그 거듭남의 삶의 현장에 함께 거하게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주님 주시는 밝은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그 어떤 유혹이 우리를 흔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비추어주시는 그 얼굴빛의 밝은 광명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려주셨사오니 주님 결코 우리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그 섭리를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게 하여 곧 오실 우리 주님 끝까지 기다리다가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